안녕하세요. 성혼여왕 김성숙입니다. 결혼정보회사에서 결혼을 잘하는 회원들의 특징 3가지. 첫 번째, 나보다 가분한 상대는 NO. 이분들은 결혼정보회사를 한두 번은 진행했던 분들이기 때문에 시간 낭비를 안 하는 법을 익히 알고 오세요. 하기 때문에 너무 가분한 분들은 부담스럽다고 현실적으로 맞는 분들을 원하다 보니 초반에 교제가 되는 커플들이 많습니다. 간혹 결혼정보회사는 가입비만 내면 내가 원하는 상대를 만날 수 있다는 착각을 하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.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나의 조건에 맞춰서 비슷한 분들과의 조건이 교제나 성혼으로 잘 이루어지죠. 여성의 경우 나보다 못한 조건의 남성을 만날 수는 없지만 크게 차이나지 않는 윗선에서 만남을 하다 보면 무난하게 교제하세요. 두 번째, 커플 매니저와 충분한 소통을 갖는다. 결혼정보회사에서 성혼한 분들은 커플 매니저와 작은 것까지 상의를 해요. 하다 보니 시간 낭비되는 만남은 별로 없는 편이죠. 예를 들어 나만 좋다고 해서 결혼이 이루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상대가 나를 별로로 생각하면 얼른 마음 정리를 해요. 그 중간 역할을 커플 매니저가 도와드리기 때문에 커플 매니저와 충분한 소통이 중요해요. 세 번째, 교제를 너무 길게 하지 않는다. 보통 결혼정보회사는 교제기간 3개월을 넘기면 8개월쯤 상견례하고 1년 안에 결혼하기 때문에 교제기간을 1년 넘게씩 하는 게 아니라 교제기간 포함 1년 안에 성혼이 이루어지는 편이에요. 만약 교제기간 1, 2개월 안에 아니다 싶으면 바로 다른 소개가 들어갑니다. 나와 걸맞는 조건 첫 번째, 두 번째는 커플 매니저와 충분한 소통, 세 번째는 교제기간 포함 1년 안에 결혼 골인. 성혼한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 세 가지 참고하셔서 너무 무리한 조건으로 너무 값비싼 가입비 낭비하지 마시고요. 현실적인 만남 잘 하셔서 좋은 인연 만나세요. 감사합니다.